예, 안녕하세요. 안면도 은행나무입니다. 저 낚시, 어, <laughs> 나이가, 나이가, 어, 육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라고 한, 묻는다면 첫째가 건강이랍니다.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, 어, 작년 십이월부터, 어, 걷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아침 매일, 어, 약 사 킬로미터에서 때로는 십 킬로미터, 어, 이렇게 안면도 자연휴양림을, 어, 걷고 있습니다. 어, 처음에는 집사람도, 어, 걷는 게 너무 부담스러웠고, 또 작년, 자작년에 그 엄마의 봄날이라는 티비 프로에서, 어, 출연해서 집사람이 허리 수술을 받았었거든요. 어, 그러고 나서 저희들이 이제 바로 쭈꾸미 낚시 하러 배 타고 다니고 바다에 나가고 그랬더니, 어, 운동을 좀 못했어요. 그래서 후유증이 이제 허리에서 무릎으로 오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걷기 시작했는데, 어, 지금은 한 삼 개월, 어, 일, 삼 개월 한 반쯤 지났습니다. 한 백 일 정도 됐네요. 어, 많이 좋아졌고요. 어, 집사람도, 어, 좋아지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어, 시간 나는 대로 건강을 위해서 많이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때로는 또 바다가 그리우면 안면도 은행나무를 찾아주세요. 그러면 저희들이, 어, 바다 낚시나 아니면 민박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또 해피하시고 좋은 날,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그 토요일인, 토요일이죠 뭐. 어, 토요일인데요. 어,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